송파 바쿠테에서 차임스를 가기 위해 팔십 번 버스를 탑니다. EZ-Link를 태그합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 보았습니다. 사람이 별로 없네요. 알록달록한 저 건물은 경찰서입니다. 싱가포르는 거리 자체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날은 일요일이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왼편 공원에 사람들도 많았습니다. 송파 바쿠테에서 차임스까지는 버스로 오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EZ-Link를 태그하고 내릴 준비를 합니다. 싱가포르 달러로 영 점 구구 달러더라고요. 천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. 드디어 내렸습니다. 여기서 삼 분 정도만 이런 길을 따라 걸어가면 차임스 도착!